그럼 C2가 있는 거. 진짜. 자, 카본이 두 개 있는 시스템. 자, 우주 공간에, 자, 연필로 감들어보세요. 이게 얼마나 재밌느냐. H2O 있고, O2 있고, N2 있고, 뻑 하면 그냥 2 붙었잖아요? 그럼 이것도 있어야 되겠네요. 이거 없어요, 이런 거. 이게 자연과학의 묘미예요. C2만 있는 거 어디 있어요? 없어요. 이거 야들은 두 개 아니면 안 돼요. 야는 또 이거 하나는 있을 수 없어요, 거의. 물론 별과 별 사이는 있어요. 우리 일반적인 우리 지구 같은 환경에는 없어요. 자, 따라 지구 같은 환경. 그래서 이게 중요한, 이 용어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지구 같은 환경을 일반화시켜 갖고 모든 자연과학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그것 때문에, 지구 때문에 제대로 몰라요. 태양이 너무 가까이 있어 갖고 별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예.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C2라는 게 얼마나 특이한 현상, 이거 없어요. 예. 이거 대신 뭐가 있냐면 딱 한 분자가 있어요. 딱 한 분자. 그래서 이 분자가 얼마나 맹활약을 하는가 오늘 후반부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C2 딱 하나인 거. 혹시 아는 사람? 감자 없는 거. 자, 이게 어떤 식으로 있나 하면 이거는 딱 한 분자가 있어요. 이건 진짜 파란 걸 적어줄게요. C, H, 3, C, O. 딱 요 형태로 있어요. 이게 생물학의 주역이요. 자, 따라서 알데하이드. No, no, no. 이거 뭐냐? 아세틸기. 예. Acetyl coenzyme에 요 뒤에 coenzyme이 붙잖아요. 요 형태로만 C2가 작용을 해요. 생명 시스템에서 C 두 개잖아요. C 두 개인 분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없어요. 요거에, 지금 이제 요거에, 요 분자에 SCOA, 그러니까 coenzyme A가 붙어갖고 모든 생물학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게 그렇게 많이 나온다는 걸 나중에 C2 없어요. 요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생물학에서 C2 요거 없어요. 요거밖에 없어요. C는. 자, 그럼 C3. C3. 자, 한번 C3 한번 읊어보세요, 여러분들. C3 얼마나 많은가. 자, 진짜 이거 대단한 겁니다. 이거 C world. C3 있는 분자 지금 다 쭉 적어보세요. 이거 한참 적어야 돼요. 자, 빨리 몇 개만 적어볼게요. 우리가 그동안은 무지하게 많이 했어요. 자, 일단, 자, 빨리 하겠습니다. C, C, C를 적어놓고 합니다. C, C, C. 예. 그 다음에 CH2, 요거 나오죠. 요거 썼죠. CH2에 O에 PO3 2가 딱 붙었죠. 예. 그 다음에 요거 뭐죠? OH. 요거 H. 예. 요거에 No, no, no. 가만있어. 제발. 뒤로. 예, 일단 그걸로 할게요. 요 분자가 굉장히 매끌매끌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PO3, 그러니까 이게 뭐죠? 여러분 기억나네? 예, PGP잖아. 그러니까, bisphosphoglycerate잖아요. 예, BPG잖아요. 예, 이거 C3개잖아요. 자, C3개 쭉 한번 해볼게요. 자, 시간 없습니다. C, C, C. BPG에서 CH2, O, PO3, 이가에 OH, H. 요거 떨어나가면 CO, 이산화탄소 또 출현하죠. 자, 카본 3개죠. 카본 3개, 이거 이름 뭐예요? 3PG죠. 아, 굉장히 중요한 3PG죠. 자, 그 다음에 C, C, C에 CH2OH에 그 다음에 H에 OH에 CO. 이거, 이 분자가 뭐예요? <laughs> 이제 막 헷갈리죠? 가만히 있어. 나도 지금. 자, 이 시간 없으니까네. 여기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 요렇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다 보여줄게요. 요렇게 해갖고, 요거에 CH3가 있으면 뭐예요? 이게 pyruvate죠. 그러면 요 이중결합하고 요거에, 그거 하기 전에 워낙 또 중요한 분자 하나 넘어가면 돼요. 요거에 O하고 PO3 이가가 있고, 요거에 E가 있으면, 요게 무슨 분자예요? 이게 PP죠. Phosphoenol pyruvate죠. 자, 이 다 굉장히 중요한 분자들이 있다면 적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가장 중요한 분자 CCC에 CH3에 O 이중결합에 이게 바로 pyruvate죠. 자, 여기서부터 전부 다 생명의 물질이잖아요. 예, 해당작용이 그렇게 나오는 거.